여러분 안녕하세요. Korean 토픽 Speaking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한국어 표현들과 토픽 투 말하기 시험을 연습하는 시간입니다. 여기 나오는 주제들로 말하기를 연습해 보세요. 오늘은 조기 교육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진 씨는 어렸을 때 추억이 있어요? 저는 어렸을 때 열심히 영어, 피아노, 미술학원 다닌 기억밖에 없어요. 진수 씨는요? 저는 집이 시골이라 학원이 없었어요. 학교 끝나고 친구들과 열심히 놀았어요. 네, 여러분. 오늘은 토픽 투 말하기 시험 의견 제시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의견 제시하기는 토픽 쓰기 오십사 번 문제하고 비슷합니다. 글로 쓰던 것을 이렇게 말로 자기의 의견을 표현하는 겁니다. 오늘의 주제는 조기 교육의 장단점과 올바른 교육 방법입니다. 조기 교육은 아주 어렸을 때 일찍 시작하는 교육이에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보통 일곱 살 때, 어, 만으로, 그리고 한국 나이로는 여덟 살 때 초등학교 일 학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조기 교육은 이렇게 여덟 살에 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세 살, 두 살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때부터, 어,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보통은 아까처럼 외국어, 영어라든가 네, 다른 외국어를 공부하거나 네, 미술이나 음악, 악기 이렇게 여러 가지 예술 쪽에 공부하는 것을 우리가 조기 교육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일찍 시작하면 뭐가 좋을까요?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 나쁜 점이 있다면 어떤 나쁜 점이 있을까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네, 올바른 교육 방법, 네, 어떤 교육 방법이 좋을까요? 어, 하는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문제는 이렇게 문제가 나갑니다. 질문을 듣고 의견을 제시하십시오 라고 하고 칠십 초 동안 준비하십시오. 이렇게 문제를 들으면 여러분이 칠십 초 동안 아, 내가 어떻게 말해야겠구나 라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B 소리가 나면 그 소리가 끝나고 나서 팔십 초 동안 여러분이 여러분의 의견을 얘기하시면 됩니다. 보통 조기 교육의 장단점 그리고 올바른 교육 방법 얘기하니까 어, 한 가지 문제 한 이십 초 정도, 어, 네, 어, 이십 초, 십오 초 정도 말씀하셔서 일 분 이십 초 동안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보통 문제는 이렇게 나옵니다. 요즘 과열된 교육열로 인해서 자녀가 학교에 입학하기 전부터 외국어와 음악, 미술 등 조기 교육을 시작하는 사람이 많다. 조기 교육의 장단점은 무엇이며 올바른 교육 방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문제가 나갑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의견을 이렇게 표현하셔야 돼요. 의견을 제시하셔야 돼요. 그럴 때 가장 많이 쓰는 표현들이 저는 뭐뭐 다고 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뭐뭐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혹은 따라서 그러니까 뭐뭐 해야 합니다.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어, 기본 패턴들을 가지고 여러분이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 저는 조기 교육의 장점은 재능을 일찍부터 개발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일찍 어, 시작하기 때문에 빨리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따라서 다 얘기하신 다음에 그러니까 어, 빨리 배우면 배울수록 음, 많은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패턴을 가지고 설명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조기 교육의 장점. 네, 빨리 이렇게 교육을 시작하면, 빨리 배우는 것을 시작하면 뭐가 좋을까요? 네, 당연히 재능을 발견할 수 있겠죠. 어렸을 때부터 감각이, 모든 감각들이 살아있을 때, 네, 그렇, 그럴 때 이렇게 영어든 아니면 어, 악기든 미술이든 공부하기 때문에 어, 그 재능이 발견될 수 있고 재능이 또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양한 경험입니다. 네, 어렸을 때부터 여러 가지 일을 해봤고 어떤 것을 경험해봤고 어, 해봤기 때문에 어, 네, 어떤 그런 것들이 좀 재밌어지겠죠. 재밌어지다 보니까 어떤 일을 할 때 어, 이거 좋아, 나 하고 싶어 라는 이런 동기가 부여되게 되겠고, 세 번째는 두뇌 발달이 되겠죠. 네, 뇌가 아직 발달이 안 돼서 막 이제 뇌가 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 많은 인포메이션, 정보를 주고 뇌가 많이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환경이 만들어지지요. 그래서 두뇌가 발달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학습 능력 향상입니다. 네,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공부하는 것, 뭔가 배우는 것, 이런 것이 어, 습관이 되었기 때문에 공부하는 것이 네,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는 그런 건 아니겠죠. 네, 다 당연히 자연스럽게 뭐 빨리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요령들, 또 그리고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거, 핵심을 파악할 수 있는 뭐 그런 능력들이 길러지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조기 교육의 단점, 네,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과도한 스트레스. 네, 어렸을 때는 많이 놀아야 한다고 하지요. 네, 한국에서 어른들이 예전부터 어렸을 때는 많이 놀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놀이로서 노는 것으로 공부하면 괜찮은데 어쨌든 또 공부는 공부이다 보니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또 너무 어렸을 때부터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그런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 교육의 단점을 얘기할 때는 가장 먼저 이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요. 아이들한테 어, 스트레스가 너무 감당이 안 돼요. 라는 그런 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교육 효과가 없다. 네, 어렸을 때 일찍 공부를 시작하면 빨리 배울 수 있어서 좋아요 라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교육 효과가 없다라는 그런 이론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여러분이 세 살, 네 살 때 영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그 원어민처럼 발음이 그 말을 쓰는 사람처럼 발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나라 사람 같아요. 어, 그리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 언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이 세 살, 네 살 때 이렇게 언어를 배워서 어, 발음도 좋고 네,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지만 잠깐만 공부를 안 해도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어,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서 영어를 배우고 엄마 따라 아빠 따라 이렇게 미국에 가서 공부하다가 한국에 돌아와서 나중에 어, 영어를 다 잊어버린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너무 어렸을 때 공부를 시작하면 그것에 대한 네, 지식, 그런 인포메이션들이 다 뇌에서 없어진다고 합니다. 물론 잠재 능력, 어, 무의식, 어, 이렇게 의식하지 못하는 그 무의식에는 남아있겠지만, 네, 어쨌든 우리가 외우고 했던 것들은 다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세 번째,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낭비가 하게 되고 돈도 낭비하게 되죠. 그래서 언어든 악기든 그것을 배울 수 있는 적당한 나이가 있다. 그것이 보통 여덟 살에서 열다섯 살 사이다. 너무 일찍도 안 좋고 너무 늦게도 안 좋다라는 그런 말들이 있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내 아이들 때는 이렇게 놀면서 관계도 형성하고 다른 사람하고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도 배워야 하고 사회성도 길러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혼자 공부하다 보면 네, 그런 관계 형성하는 것들이 많이 부족하게 되겠지요. 네, 이런 것들이 조기 교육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이 말씀드리는 것은 장점, 단점은 그냥 선생님이 보편적으로 보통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또 여러분의 나름대로 생각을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올바른 교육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은 아이가 하고 싶은 것을 찾아주는 것. 아이가 어, 이렇게 여러 가지를 공부하다 보면 재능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잘하는 걸 있을 거예요. 부모나 선생님은 그것을 찾아주고 그걸 계속해서 좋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지, 그것을 가르치고 이거 해야 돼, 공부해야 돼 하고 이렇게 계속 어, 가르치고 공부하도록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좋아하는 것, 아이가 어, 잘하는 것을 찾아주는 것, 그것이 선생님과 부모님의 역할이고, 또 그것을 발견했을 때 그것을 계속해서 잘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네, 이렇게 이끌어주는 것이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면 아이가 그것을 스스로 찾아가는 거예요. 공부하는 것은 어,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는 법, 찾는 것을 경험할 때 공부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 아이가 몰라서 물어볼 때는 대답해 줄 수 있겠죠. 이건 이런 이런 거야 라고 설명해 주지만 아이가 먼저 궁금해하고 답을 찾고 이해하고 그것을 응용하는 그런 과정을 스스로 어, 네, 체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조기 교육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올바른 교육 방법을 선생님이 생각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은 조기 교육의 장점, 단점, 그리고 올바른 교육 방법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네, 여러분의 의견을 한국어로 말씀해 주세요. 네, 여러분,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있는 말하기 주제로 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들더라도 계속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